현대차 4,000cc 미니밴 피오 극비 테스트 중. 현대자동차가 최근 4,000cc급 미니밴 개발을 완료하고 현재 국내외에서 테스트 및 최종 출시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2005년 시카고 모터쇼에서 공개된 포티코 컨셉, 포티코를 기반으로 한 신형 모델은 4에서 6인승 2열 시트 구조의 크로스오버 미니밴 스타일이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L클래스와 크라이슬러의 퍼시피카 등의 모델과 직접적으로 경쟁할 것으로 보인다. 외신 및 업계에 따르면 신형 미니밴은 최대 출력 240마력의 3.3리터 람다 엔진과 290마력 3.8리터 람다 엔진을 탑재한다. 현대차의 새로운 6단 시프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며 전륜 또는 풀타임 사륜 구동 시스템을 적용할 것으로 전해졌다. 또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 적용이 가능하며 미국 앨라배마 공장에서 생산될 것으로 알려졌다. 신차 미니밴은 피오, 피오라는 수출명으로 내년 3분기경 미국에서 먼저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으나 최근 경기 악화로 인해 시기가 늦춰질 수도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